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한 쓰나미 참사를 계기로 우리나라도 지진 해일에 대한 우려가 많은데요. 동해안 지진 해일에 대비한 주민 대피지구의 관리와 운영에 문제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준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삼척시 원도읍 임원지구에 갑자기 지진 해일이 발생했습니다. 높은 파도가 덮쳐 임원항에 정박 중이던 어선 팔십여 척과 건물 육십여 동이 파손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도 도내에서 지진 해일 피해가 또다시 발생했습니다. 동해안은 기상관측 이후 모두 네 차례 지진 해일이 발생했으며 강원 남부 지역에 피해가 집중됐습니다.
지진 해일파는 보통 시속 삼백 킬로미터 속도로 약 한 시간 삼십 분 후에 동해안에 도달합니다. 지정된 해일 대피 시설이나 가급적 높은 곳으로 신속히 대피함으로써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부터 체계적인 지진 해일 대응 훈련과 함께 위험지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진 해일에 대비한 주민 대피지구는 관리 운영에 문제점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방방재청이 동해안 네 개 시도에 지정된 백사십육 개 주민 대피지구를 점검한 결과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백십사 개 지구에서 모두 이백칠십육 건이 지적됐습니다. 일부 지구는 관광지 등 지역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대피 장소를 지정했거나 관리가 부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거리가 멀거나 대피 안내 표지판 간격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내에서는 쉰 개 주민 대피 지구를 점검한 결과 모두 칠십팔 건이 지적됐습니다. MBC NEWS 박준기입니다.